학습지 6번의 3단계도 좀 한번 해보자. 일단 <clears throat> 6번부터 봐보면 어두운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모양에 이제 맞춰서 봐야 되는데, 이렇게 통째로 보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모양은 아니야. 그래서 일단 쪼개보면 요렇게랑 요렇게 한번 그어볼까? 여기까지는 됐어. 그러면 삼각형 두 개랑 그 다음에 여기 부채꼴 하나 나오지, 맞지? 그래서 좀 관련된 거를 봤더니 반지름이 4래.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여기가 4가 되고 여기도 4가 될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여기 길이 구할 수 있지. 그럼 밑변 높이로 이거 넓이 구할 수 있고 얘도 밑변 높이로 넓이 구할 수 있고. 근데 여전히 내가 이제 여기 중심 각도를 구해야 되거든. 중심 각도. 그러려면 내가 이제 여기 각도를 알 수 있으면 너무 좋아. 그래가지고 봤더니 변의 길이가 여기가 이고 여기가 4인데 두 배인데 익숙한 애지, 맞지? 1대1 대 루트 3이 되는 여기가 이제 60도, 30도 직각삼각형. 그러니까 여기가 60도고 여기가 60도야. 그럼 여기 가운데는 몇 도가 돼? 150도에서 저거 빼니까 30도 이렇게 나오지. 얘가. 그래서 이제 내가 넓이를 구하면은 요거 삼각형 두 개, 그 다음에 부채꼴 요거 하나 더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 밑변 길이 여기 얼마야? 1대1 대 루트 3이니까 이거지, 맞지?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에다가 2분의 1인데 그게 두 개. 그 다음에 또 얘는 원의 일부지. 반지름이 4인 원의 일부야. 그래서 이게 온전한 원인데 30도만큼 가져간대. 그러니까 전체 360도 중에서 30도만큼만 가져간다. 그래서 계산을 마저 해주면 여기가 4루트 3. 그 다음에 얘는 약분하면은 12분의 1 나오지, 맞지? 그래서 이거 곱하기 12분의 1 하면은 16에다가 요거니까 약분하면은 <clears throat> 3분의 4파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그래서 설계해서 들어가자, 할 수 있게. 그 다음에 7번도 좀 봐볼까? 어두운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요 어두운 부분도 넓이 마찬가지. 이거를 한 번에 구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안 되면 뭐 쪼개서 다 더해서 만들든가 아니면 전체에서 빼서 하든가. 그러니까 흰 부분만큼이 빠졌어. 그래서 만약에 흰 부분이 채워졌으면 요 큰 원의 넓이가 될 거야. 큰 원. 근데 큰 원의 넓이에서 요거 작은 원의 넓이를 빼주면 되겠다. 맞지? 그래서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내가 반지름 알아야 되고, 그래서 큰 원의 반지름을 A라고 하고 작은 원의 반지름 B라고 하면은 큰 원이 요거 넓이가 이거지? 작은 원의 넓이가 이거지? 그러니까 A제곱 빼기 B제곱에 요거 파이. 됐어. 그래서 A하고 B가 얼마인지 내가 찾아야 돼. 그럼 큰 원 반지름을 내가 한번 그려보면 여기서 막 이렇게 이렇게 막 그려도 되거든?
근데 여기 10cm, 6cm랑 관련되게 그을 거니까 당연히 이렇게 그어주면 되겠다. 여기까지 됐어. 6의 A. 그 다음에 또 작은 원의 반지름 또 막 이렇게 이렇게 막 그려도 다 돼. 근데 또 마찬가지 10이랑 6이랑 관련된 거를 굳이 그어보자면은 이렇게까지는 할 수 있겠다. 여기까지는 됐어. 근데 이걸로는 조금 어렵지, 맞지? 그래서 좀 마저 한번 그려보면 어쨌든 직각은 만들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내가 그어서 조금 한번 해보자고. 여기까지 됐어. 일단 여기까지만 가지고 한번 따라가 보면 이거 이렇게 이등변이 되는 거라 이렇게 이등변 되지. 그러면 이거 수직에서 반반 쪼개지니까 그래서 여기가 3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반반 쪼개지지. 그래서 여기가 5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여기 내가 딱 필요한 부분만 좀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 길이가 3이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여기 길이가 5고 그 다음 여기가 A고 여기가 작은 원의 반지름 B, 그 다음에 여기가 직각. 됐어. 대충 피타고라스 모양이 갖춰지긴 했는데 지금 이 상태로는 안 되지, 맞지? 그래서 비어있지만 어쨌든 모르면 그냥 문자 잡아서 쓰면 되지, 이렇게. 됐어. 그래서 이 상태로 일단 한번 피타고라스 한번 해볼까? 그럼 요렇게 일단 한번 해보면 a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 이렇게 나올 거야. 그 다음에 또 요거 가지고 들어가면은 빗변인 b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이렇게 나올 거야. 뭐 여기까지는 했어. 그 다음에 내가 또 해야 될 게 뭐야? 색칠한 부분의 넓이. 그게 지금 뭐냐면은 요식이잖아. 그러면 a제곱이 뭐야? 요거지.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 그 다음에 요 b제곱은 뭐야? 이거지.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주면 x제곱 더하기 5제곱에서 x제곱 더하기 3의 제곱을 빼줄 거지. 그럼 x제곱 빼기 x제곱 없어지고 5의 제곱 빼기 3의 제곱. 그래가지고 25 빼기 9니까 16파이 이렇게 되겠다. 됐어. 이거는 좀 잘 조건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온 거잖아, 맞지? 그래서 최대한 이해 한번 해보고, 어쨌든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여기가 핵심이었다. 왜냐면 여기 있긴 해야 되는 애잖아, 맞지? 그래서 여기를 잠깐 x로 잡아서 어쨌든 내가 구해야 되는 거를 식을 쓰다 보니까 알아서 되더라. 그 다음에 8번도 한번 봐볼까? 8번. OCD의 넓이를 구하래. 그러면 일단 얘가 어떤 애인지 좀 한번 봐보자.
그럼 이거 반지름이지. 얘도 반지름이지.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 다음에 이거 접하는 거 90도지. 됐어? 그래서 이등변이니까 요걸 한 번에 구해도 되지만 어쨌든 여기랑 여기는 넓이가 똑같다. 여기까지는 됐지? 그 다음에 또 길이를 보니까 여기가 3이니까 그럼 여기도 3, 여기도 3. 됐어. 근데 지금 여기도 얼마야? 여기도 1이야. 여기도 얼마야? 여기도 1이야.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요 삼각형도 요 삼각형은 어떻게 되는 거야? 합동되지, 합동. 둘 다 직각이면서 빗변의 길이가 3으로 똑같으면서 다른 한 변의 길이가 1cm 똑같은 RHS. 얘가 딱 책임져 주지. 둘이 합동이다. 내가 책임질게 이렇게. 그러면 끝났네. 요거 하나 넓이 구한다 하면 되겠네. 그럼 요거 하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 근데 얘가 3이고 1이니까 이거 피타고라스 구하면 2루트라고 나오네. 됐어. 그래서 OCD의 넓이는 밑변이 이거면서 높이가 이거인 삼각형의 넓이인데 그게 몇 개 들어가는 거야? 두 개. 그래서 2루트 이렇게 끝나게 되겠다. 이지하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면 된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스토리텔링을 계속 할 건데, 스토리텔링 하듯이 할 건데 어쨌든 목적이 정확히 있어야 되고 문제에 주어진 조건에서 우리 목적까지 좀 잘 근거대로 이어서 마무리해주면 된다. 이해 안 가면 또 질문하세요.